안녕하세요. 삶의 휴식과 에너지를 주는 요가, 처음 만나는 요가 황아영입니다. 요즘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파워 요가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많은 헐리우드 배우들이 하는 것으로 알려져 헐리우드 요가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요가가 휴식과 안정을 목적으로 천천히 편안하게 진행됐다면 파워 요가는 일련의 자세들을 물 흐르듯 빠르게 연속적으로 하면서 높은 운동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높은 운동량으로 다이어트 효과와 집중력이 늘어나는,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도 함께 되는 파워 요가 동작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요가를 위한 준비, 명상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번 명상 시간은 이완을 돕는 명상입니다. 일단 매트에 눕거나 편안하게 앉아서 시작할게요. 천천히 눈을 감아줍니다. 온몸에 있는 힘을 완전히 풀어줍니다. 나도 모르게 긴장을 하고 있는 곳이 있다면 그곳을 찾아가 편안하게 긴장감을 풀어주세요. 지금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든다면 그 생각은 곧 사라질 것이라고 다짐합니다. 편안하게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줍니다. 내쉴 때마다 내가 가지고 있던 긴장감들이 같이 사라짐을 느껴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어줄게요. 자, 이제 조금 더 내 호흡에 집중해서 여덟을 쉬며 숨을 들이마시고 잠시 멈췄다가 여덟을 세며 숨을 내쉬어주세요. 두 번 더 여덟을 쉬며 inhale, 멈췄다가 여덟을 쉬며 내쉬어줍니다. 마지막 inhale, exhale. 호흡에 집중한다는 것은 지금 현재, 현재에 살고 있는 나에게 집중한다는 것과 같습니다. 내 머릿속이 깨끗하게 비워진 것을 느껴보며 천천히 눈도 같이 떠주실게요. 자, 여기까지 짧은 이완 명상이었고요. 이제 요가 수련 같이 시작해 볼게요. 파워요가 첫 번째 동작입니다. 어, 일단 파워요가 자체가 굉장히 힘도 들고 근력이 필요하면서 밸런스 능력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지구력도 있어야 하고 이런 것들이 골고루 필요해서 굉장히 힘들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영상을 보면서 오늘 꼭 성공해야지 라는 느낌보다는 이 영상을 계속 보면서 꾸준히 연습하시고 수련하시다 보면 나중에 성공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안 된다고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같이 해볼게요. 자, 일단 바르게 서주신 상태에서 우리 오른 다리를 구부리고 무릎을 여기 골반 라인까지 가지고 오세요. 자, 가지고 오셨다면 양손을 앞쪽으로 뻗어둘게요. 자, 뻗어두셨을 때 이 복부에 힘을 단단히 주고, 그리고 이 복부가 내 몸을 바르게 세워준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상체를 길게 한번 늘려보세요. 늘리고 어깨는 열어서 바닥 쪽으로 가라앉히고 그 상태에서 들어 올려주시면 돼요. 이 복부가 흔들리지 않도록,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렇게 엉덩이가 위쪽으로 들어 올려지거나 아니면 한쪽으로 쭉 처져 있지 않도록 균형을 잡아놓고 유지합니다. 자, 앞쪽으로 밀어내 주시고요. 어깨하고 귀는 멀리 떨어뜨려 놓고 여기에서 천천히 호흡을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이 무릎을 살짝만 안쪽으로 밀어내세요. 아주 살짝 밀어내면서 몸통을 오른쪽으로 꼬아내 주시면 돼요. 이때도 계속 흔들리지 않도록 유지하세요. 다시 마시는 호흡에 돌아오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밀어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니까 되게 안정감 있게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실은 이렇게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힘들고 움직이려고 하는 순간 다리가 자꾸 이렇게 땅에 닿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연습하시냐면 어, 요가 블럭이 있으면 블럭을 깔고 이렇게 발가락만 끝만 살짝 대어놓고 하셔도 되고, 만약에 블럭이 없어요 선생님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바닥 매트에다가 완전히 발을 디뎌준다는 느낌보다는 아주 살짝 한 발톱 정도만 대준다는 생각. 그 상태에서 유지하시면서 연습 먼저 해보시는 거예요. 균형 잡는 거 연습해 보셨으면 여기에서 이제 점점 괜찮을 때 발 살짝 떼보고 각도를 점점 더 가지고 오시면 돼요. 자, 이렇게 오른 다리 먼저 다섯 번 해볼게요. 우리 오른 무릎 구부려서 손 앞쪽으로 쭉 뻗어주고 귀하고 어깨 멀리 떨어뜨립니다. 자, 다섯 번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끝까지 밀어내세요. 다시 들이마시면서 오셨다가 내쉬면서 복부를 쪼아준다는 느낌으로 셋, 내쉬고 힘드신 분들은 입으로 후후 내뱉으셔도 괜찮아요. 넷, 내쉬면서 끝까지 마지막 다섯이에요. 내쉬면서 자, 그리고 다시 골반을 짚고 내 자리로 돌아와서 다리를 떨어뜨려 놓습니다. 어, 지금은 제가 단계별로 알려드리는 건데 나중에 수련이 자, 잘 되실 때는 이 동작들을 다 연결해서 하시면 돼요. 제가 마지막에 그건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한 다리 들기 자세 배웠어요. 오른 다리 가지고 옵니다. 오른손으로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고리를 걸어서 잡아주세요. 앞으로 천천히 밀어내주세요. 어깨 귀하고 멀리 떨어뜨려 놓을게요. 자, 이렇게 다리 펼쳐지지 않으시는 분들은 무릎을 구부려 놓고 하셔도 괜찮아요. 이때 중요한 건 등이 너무 과도하게 저처럼 지금 말리지 않도록 펼쳐내 주시는 거예요. 꼭 유연성이 부족하다고 해서 이렇게 등을 말고 계실 필요는 없어요. 밑에 다리도 구부리고 위에 다리도 구부려 놓으면 펼치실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수련하시면서 점점 무릎을 펼쳐보는 거예요. 오 초 더 유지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에 자, 그대로 다리를 펼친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천천히 내려가 볼 거예요. 요렇게. 지금 화면으로는 쉬워 보이는데 하려고 하니까 정말 안 되죠. 계속 연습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우리 다리 들어놓고 양손을 가슴 앞에 합장한 다음에 유지합니다. 오 초 더. 다섯, 넷, 셋, 둘, 하나. 힘드신 분들은 손 짚고 하셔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이제 다리 떨어뜨려 놓으세요. 무릎을 바닥에 대어주실 거예요. 자, 무릎 바닥에 대어주셨으면 그대로 상체 일으키시면서 등을 펼쳐내고 내쉬며 스트레치. 호흡 세 번 할게요. 이때도 어, 척추 쪽을 최대한 바르게 펼쳐준다는 느낌. 엉덩이를 뒤로만 밀어만 줘도 햄스트링 쪽에 자극이 많이 갈 거예요. 꼭 많이 내려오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호흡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호흡 내쉬고 그대로 뒤에 있는 내 발 앞꿈치를 디뎌주시면서 다리 가지고 오고 상체와 하체 가까이 한번 스트레칭 깊게 들어가 주셨다가 롤업으로 말아서 그대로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파워 요가 첫 번째 동작이었고요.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패하셔도 괜찮아요. 꾸준히 하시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됩니다. 파워 요가 두 번째 동작은 보트 자세를 활용한 복부 운동 시리즈예요. 자, 일단 매트에 앉아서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로 앉은 상태에서 우리 양손으로 발 뒤꿈치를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발끝을 포인으로 바꿔놓고 이렇게 무릎을 들어주시면 돼요. 지금 이 상태에서 한번 버텨볼 거예요. 어깨 귀하고 멀리 떨어뜨려 놓고 유지합니다. 자, 지금 버티실 건데 나중에는 이렇게 손을 놓고 버틸 거기 때문에 지금은 잡고 있지만 잡고 있지 않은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살짝만 대어놓고 복부 힘으로 한번 버텨보세요. 자, 우리 등이 너무 말리지 않도록 이렇게 한번 펼쳐봅니다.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한 세 번 정도 해볼게요. 하나, 내쉬고, 자, 손 놔도 괜찮다라는 느낌이 들 때까지 둘, 내쉬고, 마지막 셋, 천천히 내쉬고. 자, 그대로 다리 가지고 오셔서 우리 양손 깍지를 끼워주시고요. 손을 한번 위쪽으로 쭉 밀어내 볼게요. 지금 복부 쪽을 좀 더 시원하게 만들어줄 수 있도록 길게 한번 늘려보세요. 여기에서 한 오 초 정도 머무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에 천천히 팔꿈치 구부리며 아래쪽으로 떨어뜨려 놓고 이 다음 단계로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발 뒤꿈치를 잡고 다리를 들어 올린 다음에 손도 앞쪽으로 뻗어내 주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유지해 볼게요. 호흡 세 번. 하나, 내쉬면서 어깨 귀하고 멀리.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고. 다시 천천히 무릎 구부려서 앉아주신 상태에서 깍지 끼워서 스트레칭 쭉 길게 늘려줄게요. 어, 지금은 이 동작들을 연결해서 해본 적이 별로 없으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면서 쉬어주시는 건데 나중에 이 동작이 조금 괜찮아지셨을 때는 쉬는 시간 없이 바로바로 이어서 하시면 돼요. 내쉬면서 팔꿈치 구부려서 다시 천천히 아래쪽으로 떨어뜨려냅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 단계로 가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손도 놔줬어요. 자, 그러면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살짝 누워주면서 팔도 펼쳐내고 상체를 뒤쪽으로 살짝만 밀어내세요. 내쉬면서 가까이 가지고 올 거예요. 자, 이렇게 호흡을 다섯 번 정도 해볼게요. 마시면서 밀어내고 엑셀 내쉬면서 복부 힘으로 끌어당겨서 up, 둘, 내쉬고 셋, 엑셀 내쉬고, 넷, 내쉬고, 마지막 다섯, 엑셀 내쉬고. 이 상태에서 발 뒤꿈치 잡고 무릎을 완전히 펼쳐주세요. 자, 펼치는 거 힘드신 분들은 이 뒤꿈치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종아리나 아니면 허벅지 쪽을 이렇게 살짝 잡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발 뒤꿈치 잡고, 여기에서 더 가능하신 분들은 완전히 손을 뻗어낼 거예요. 십 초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천천히 떨어뜨려 놓고 편안하게 내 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그리고 앉아서 우리 아까 했던 것처럼 깍지 끼워서 위쪽으로 쭉 밀어내 주시고요. 호흡 한번 숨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팔꿈치 뒤쪽으로 크게 구부리고 아래쪽으로 떨어뜨려냅니다. 자, 지금 한 이 동작은 어, 세트 수를 정해놓고 반복을 하시면 좋은데요. 어, 단계별로 한 세 번, 다섯 번, 일곱 번 이렇게 횟수를 계속 늘려가시고요. 한 삼 세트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파워요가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 이번 동작은 플랭크 자세에서 시작을 해볼 건데요. 만약에 평상시에 손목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플랭크 이렇게 손목으로 짚고 하는 동작은 조금 피해주세요. 자, 시작할게요. 우리 어깨 밑에 손목 그리고 발을 뒤쪽으로 보내서 발 앞꿈치를 이렇게 디뎌주실게요. 자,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우리 오른 다리를 먼저 가지고 오면서 호흡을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구부려서 오른쪽 팔꿈치 위쪽에 가져다 댈 거예요. 복부 낮춰주시고요. 이렇게 올라올 때 복부가 같이 들어지면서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각도 유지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다시 뒤쪽으로 보내주시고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이번에는 왼쪽 무릎 다시 내 자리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오른 무릎, 반대쪽 왼 무릎. 자, 마지막 한 번 더 반복할게요. 오른 무릎, 왼 무릎. 그 상태에서 우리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반대쪽으로 보내주시면서 발 앞꿈치를 이렇게 찍어내 주시고요. 골반을 위쪽으로 천천히 들어 올리세요. 그리고 오른손을 뻗어줍니다. 시선은 뒤쪽을 바라보며 wild thing 자세에서 호흡 세 번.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고. 천천히 다시 내 자리로 돌아와서 손바닥을 짚어주시고요. 다시 플랭크에서 무릎 바닥으로 아기 자세에서 잠시 휴식할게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이때 방금 손목에 좀 무리가 갔던 것 같은 분들은 이렇게 손목 안쪽으로도 돌리고 바깥쪽으로도 돌리면서 어, 손목 한번 풀어주시고요. 이번에는 반대쪽 다시 플랭크로 돌아가서 왼무릎부터 시작해서 빠르게 할게요. 내쉬면서 하나, 오른 무릎, 왼무릎, 둘, 셋, 마지막 내쉬고. 자, 그대로 다시 무릎 구부려서 뒤로 보내서 발 앞꿈치를 콕 찍어주시고요. 자, 골반 들어 올리고 왼손을 뻗어내고 시선은 뒤쪽을 바라보며 호흡 세 번 합니다. 하나, 내쉬고, 둘, 밑에 있는 손으로 골 밀어내세요. 내쉬고 마지막 셋, 숨 내쉬고 천천히 다시 우리 왼손 바닥을 짚고 내 자리로 돌아와서 아기 자세에서 휴식해 주시고요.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시면서 내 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돌아오셨을 때 우리 손가락을 한번 안쪽으로 말아주신 상태에서 손등을 한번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때 팔꿈치는 더 앞쪽으로 쭉쭉 밀어내주시면 돼요. 여기서 호흡 한 번 더 들어갈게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지그시 눌러줍니다. 그대로 내 자리로 돌아오시면 돼요. 자, 지금 이렇게 만들었던 이 자세는 지금 제가 왔다 갔다 다리를 가지고 오는 걸 세 번씩 했었는데 이것도 힘드신 분들은 한 번 하신 다음에 wild thing 자세 가고 다시 돌아와서 아기 자세에서 충분히 휴식하고 반대쪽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홀딩하는 시간이나 개수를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늘려가시면 됩니다. 파워요가 네 번째 동작, 우리 down dog과 런지 자세를 연결하는 동작입니다. 자, 같이 해볼게요. 어깨 밑에 손목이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골반 밑에 무릎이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발 앞꿈치를 디뎌줍니다. 숨을 크게 한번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손바닥으로 매트 밀어내고 발바닥을 지그시 매트 쪽으로 눌러줄게요. 자, 이 자세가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우리 손과 발의 위치를 살짝 조정하셔도 괜찮아요. 자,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고 꼬리뼈는 천장으로 봐주시고요. 시선은 무릎과 무릎 사이를 바라볼게요. 어깨는 귀하고 멀리 떨어뜨려 놓은 상태에서 호흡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우리 오른 다리를 위로 쭉 뻗어 올려줄 건데 가능하신 만큼 위로 깊게 올려볼게요. 숨 들이마시고 자, 내쉬면서 우리 왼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려주시고요. 오른 무릎을 한번 구부려 주세요. 자, 구부려서 등을 이제 서서히 둥그렇게 말아내면서 체중을 앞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발 뒤꿈치부터 손과 손 사이로 떨어뜨려 놓습니다. 자, 뒤에 있는 내 왼발 앞꿈치를 확실하게 매트로 디뎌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머리 위쪽으로 천천히 들어 올릴 거예요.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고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다시 양손 옆으로 크게 펼쳐내며 손바닥을 짚어냅니다. 자, 오른 다리 뒤쪽으로 보내주시고요. 플랭크로 돌아가서 가슴을 바닥으로 대어주세요. 무릎 바닥에 대어주고 천천히 가슴 바닥 들이마시면서 어깨 귀하고 멀리 떨어뜨리며 시선 천장 바라보며 코브라 자세를 연결해 주시고요. 많이 올라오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다시 발 앞꿈치 디뎌서 down dog으로 돌아갑니다. 발 하나씩 하나씩 디뎌주며 down dog. 손으로 매트 밀어내고 꼬리뼈 천장. 다시 마시는 호흡에 이번에는 왼다리를 위로 멀리 보내볼게요. 끝까지. 가능하시다면 이제 무릎을 구부려서 시선은 손과 손 사이를 바라봅니다. 자, 오른발 뒤꿈치 들어 올리시면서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고 앞쪽으로 가지고 오세요. 자, 가지고 오셨다면 다시 한번 들이마시면서 양손 머리 위쪽으로 보내며 시선 천장. 하이 런지 숨 마시고. 자, 숨 내쉬면서 손 뒤로 크게 보내서 아래쪽으로 다시 떨어뜨려냅니다. 플랭크로 돌아갈게요. 왼다리 뒤로 플랭크. 자, 무릎 바닥에 대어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가슴을 바닥에 대어주고 마시는 호흡에 코브라 자세로 올라오세요. Inhale, 어깨 귀하고 멀리 떨어뜨려 놓을게요. 다시 천천히 위쪽으로 올라와서 발 앞꿈치 디뎌주시고요. 엉덩이 들어 올리면서 발 앞꿈치가 있는 쪽에 뒤꿈치를 가져다 대며 down dog으로 올라옵니다. 손바닥으로 매트 밀어내고 꼬리뼈 천장, 시선은 무릎과 무릎 사이를 바라보세요. 호흡 세 번 해볼게요. 하나, 내쉬면서 더 깊게 밀어내주시고요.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고 천천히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려서 무릎을 바닥에 대어주시고요. 발등 바닥으로 아기 자세에서 잠시 머물러 주셨다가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며 내 자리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것도 반복을 처음에는 한 한 번 하기에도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 그치만 계속 하시다 보면 어느 정도 익숙해지니까 두 번, 세 번, 열 번 하시면서 반복 횟수를 조금 더 높여가시면 됩니다. 오늘 파워요가 어떠셨나요? 파워요가는 유산소와 근력 운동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운동으로 근육에 붙어있는 지방을 태워 체중 감량뿐 아니라 건강한 몸을 만들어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배운 파워요가 꾸준히 실천하셔서 기초대사량도 늘리고 슬림하고 탄탄한 몸의 주인공이 되세요. 일상에 지친 하루, 처음 만나는 요가, 잠시나마 자신에게 집중하고 힐링이 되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